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다니엘입니다. 오늘은 비더블유 파크라는 곳에서 어, 제 다운파이프 decal이라고 catalytic converter를 하나 없애는 작업과 이제 가변 배기를 하기 위해서 새로운 cat back을 장착을 하려고 합니다. 비더블유 파크는 제가 이제 에이피알, 에이피알 stage 쓰리도 한 곳이기도 하고 터보랑 다운파이프를 장착한 곳이기도 한데요. 일단 첫 번째로 다운파이프 decat 작업은 원래는 이제 decat 자체가 불법이긴 한데 제 다운파이프는 미국에서 직구를 한 거라 이상하게 이백 셀 다음 그 이백 셀 catalytic converter가 두 개가 달려 있어요. 호주는 이백 셀 catalytic converter가 하나면 됐는데 어, 미국에서는 일부 지역에서는 그게 또 두 개가 꼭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그래서 이제 stage 쓰리 배기를 원활히 못 보내는 것 같아서, 그리고 두 개 중에 하나만 keep해도 어, 전혀 이제 합법, 합법이고 이제 뭐 제가 뭐 법을 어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이백 셀 catalytic converter 두 개 중에 낮은 거를 하나를 제거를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decat을 하면은 소리가 좀 더 커질 수 있겠죠. 그래서 어, 밤에 이제 소음이 너무 심하면 제가 이웃들에게 피해를 드릴 수 있으니까 이제 밸브로 열었다 닫았다 해가지고 가변 cat back을 설치를 하려고 해요. 일단 비더블유 파크를 가서 이제 저와 이제 제 아는 형님과 함께 다운파이프 decat 작업을 하고 이제 그 다음에 가변 배기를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그래서 지금 비더블유 파크에 도착을 해서 차를 호이스트에 올렸습니다. 지금 cat back을 제거를 한 상태고요. 어, 지금 제가 망치질을 하고 있는 곳이 secondary catalytic converter입니다. Catalytic converter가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만 있으면 돼요, 호주는. 근데 지금 그 catalytic converter는 터보 바로 옆에 지금 다운파이프가 지금 제가 아랫부분을 제가 망치를 하고 있는데 이거 말고 어, ninety degree bend 위에 터보 바로 옆에 더 큰 main catalytic converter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유지를 할 거고 어, 지금 저희가 드릴질을 하는 secondary catalytic converter는 필요가 없어서 제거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원래는 망치질만 하려 했어요. 근데 이게 볼 때는 거의 컵라면 박스 측면을 보는 듯한 패턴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되게 얇고 덜 촘촘해가지고 금방 제거를 할 줄 알았는데 막상 저희가 드릴질 해보니까 쇳가루가 나오더라고요. 하여튼 catalytic converter가 세라믹 재질인 줄 알았는데 어, 금속 재질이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조금 시간을 단축시키고 덜 힘들게 제거를 하려고 일단 드릴을 써가지고 어, 좀 더 약하게 하고 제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제가 catalytic converter를 떨어뜨린 소리를 들으시면 이제 금속 재질이라, 금속 재질이라는 걸 아실 거예요. 하여튼 이게 생각보다 되게 제거를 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지금 이렇게 이게 큰 catalytic converter가 아니고 작은 secondary 건데 한 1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 제 아는 형이랑 저랑 번갈아 가면서 작업을 했고요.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서 다행히도, 그리고 이제 보시다시피 다운파이프 secondary cat 위치가 기존 cat back을 제거를 하면 바로 이렇게 보여서 다행히 어렵게 lower subframe을 아예 제거를 하고 하는 방법은 쓰지 않고 cat back만 제거를 하고 이렇게 망치질로 하나하나 제거를 했습니다.
지금 반 정도 했는데 어, 생각보다 되게 어렵, 어렵네요. 왜냐면 이게 지금 high flow catalytic converter인데 지금 드릴로 최대한 구멍을 많이 뚫고 어, 망치로 방금 아까 보셨다시피 내려쳐서 지금 하나하나씩 떼는 중입니다. 근데 이 재질이 이렇게 겉에만 봐서는 거의 무슨 그 종이 박스 옆면 보는 것처럼 약간 되게 약하게 생겼는데 직접 보니까 이렇게 쇠로 돼 있어요. 이게 거의 그 약간 참치 캔? 약간 그런 틴 같은 느낌의 약간 지금 이게 무슨 백금인 건지 그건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두 줄로 이렇게 돼 있네요. 하여튼 이게 철이어가지고 쇠, 쇠 재질이라서 드릴로도 잘 안 뚫리고 생각보다 떼는 게 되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기까지 했으니까 계속 어, 다 뗄 까지, 깔끔하게 뗄 때까지 어, 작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불필요했던 secondary cat을 제거를 했고요. 어, 지금 이 영상까지 찍는데 자, 에, 순수 제거 작업 한 시간은 한 시간 정도, 어, 번갈아 가면서 해서 한 시간 정도 소요가 된 것 같습니다.
무겁네요, 이거.
네, 이제 다운파이프 작업 완료를 해서 밸브가 달려있는 가변 cat back을 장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제가 무겁던데요?
어, mid pipe가 원래 resonator가 있는데 제가 그거를 custom 티타늄 파이프를 구매를 해서 대체를 하려고 하고요. 현재 가변 cat back은 지금 뒤에 axle back부터 조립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앞에만
이제 전체적으로 캣백 모든 부품들을 exhaust hanger에 올리고 현재 나사를 조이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 왼쪽에 지금 팁하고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팁 보시면 이제 axle back 쪽에 왼쪽이 더 아래로 구부러져 있잖아요. 이게 좀 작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원래는 칠 세대하고 칠 점 오 세대하고 팁하고 팁 사이에 간격이 틀려서 일체형으로 안 만들고 저렇게 클램프를 조여가지고 간격을 조절할 수 있게 재설계를 한 것 같은데, 어, 이게 클램프가 약해서 그런지 몰라도 설계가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클램프를 최대한 조여도 시간이 지나면 왼쪽 팁이 서서히 아래로 처져가지고 결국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기 작업실에 가서 따로 용접을 해서 영구적으로, 어, 일체형으로 만들었습니다. axle back을.
마킹 그냥 할까요?
지금 이제 resonator 파이프를 조립하는 중입니다. 지금 길이를 재고 있는 중이고요. 왜냐면 저게 이제 순정 Xforce 캣백을 사면 같이 오는 파이프인데 저거를 안 쓰고 저는 차체 경량화랑 소리를 좀 더 다르게 하려고 custom 주문으로 티타늄 파이프를 주문을 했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그거를 똑같이 길이를 만들려고 길이를 재는 중입니다.
클램프 잡게, 클램프 가져올게요. 클램프.
마무리 단계로 지금 다운파이프가 제대로 장착이 됐는지 확인을 하는 거고요. 이건 이제 그 가변 배기 핵심 부품인 밸브입니다. 지금 저게 드라이브 모드나 뭐 이제 이씨유 프로그램 된 거라든지 아니면 스위치를 통해서 밸브가 열렸다 닫혔다 해가지고 배기 소, 소리를 살짝, 어, 조절을 할 수가 있는 부품이고요. 그리고 지금 뒤에 저희가 axle back 작업을 나사를 조이면서 어, 팁하고 팁 그 높이랑 각도를 맞추려고 그랬는데 소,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나중에 저희가, 어, custom 배기샵에 가서 용접을 해서 아예 일체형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我觉得他之前那个车主改过他的排气管，所以全部都
그리고 이건 마지막으로 이제 밸브 와이어를 연결하는 건데요. 이제 뒤에 이렇게 시트를 열면은 어, 차체 아래쪽으로 와이어를 연결을 할 수 있게 통로가 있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지금 밸브에 어, 전원을 들어갈 케이블을 장착하는 겁니다.